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을 찬양하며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힘차게 박수하며 사백육 장 한 장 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추석 당일입니다. 힘겨운 시간을 통과하고 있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서로를 격려하며 또 사랑으로 하나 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는 복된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오가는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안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쉼의 시간을 통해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지혜로운 믿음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십팔 세기 영국의 복음 전도자이자 설교자인 조지 휘필드 목사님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녹이 슬어 없어지느니 차라리 닳아서 없어지는 게 낫다. 신학생 시절에 이 말이 제 마음 한켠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삶이 닳고 닳도록 하나님께 쓰임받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사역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그런 제 모습을 곁에서 바라보던 선배 목사님들이 저를 귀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우려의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시며 조언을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이전사님, 그러다가 사십 대면 몸에 신호와 건강 잘 챙기면서 사역해야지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창 때 수련 목회자로 사역을 하면서 새벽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사역을 하다가 세네 시간 잠을 청한 후에 새벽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보낸 날들이 참 많았습니다. 주변에서 그건 워커홀릭이다, 일중독이라고 말하면서 제 건강을 우려하는 분들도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정말 피곤한 줄 모르고 행복하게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련 목회를 마치고 단독 목회를 하고 또 부담임 목사로 사역을 하면서 몸에 이상이 찾아왔습니다. 추간판 탈출이 되면서 사역을 하고 싶어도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제 안식년을 보내게 하신 거죠. 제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 안식년을 보내며 하나님께서 제 삶을 돌아보게 하셨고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책임과 위임 그리고 수용의 지혜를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홀로 앉아서 백성을 재판하는 그 모습을 곁에서 지켜봅니다. 백성들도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 묻고 또 모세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구체적인 답을 얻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를 지켜본 이드로는 모세에게 지금 뭐 하는 거냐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홀로 앉아 재판을 하고 백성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모세가 이드로에게 대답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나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내게 찾아오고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법도로 그들을 재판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이드로는 모세에게 내가 하는 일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엔 자네도 지치고 자네를 찾아오는 백성들도 지치게 될 거라고 말하죠. 모세가 맡은 일이 무거우니 계속해서 혼자 감당한다면 번아웃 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조언을 합니다. 먼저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하길 바란다라고 말하면서 이드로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대표가 되어 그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가라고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그들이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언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드로는 모세에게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우라고 조언합니다. 백성 중에 능력 있는 사람들을 살펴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삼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이 때를 따라 백성들을 재판하게 하라고 말하죠. 크고 중요한 일은 모세에게 가져올 수 있도록 하고 작은 일들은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이 스스로 재판할 수 있도록 하라는 조언이었습니다. 그러면 모세와 함께 그 일을 감당하며 모세에게도 더 이상 그것이 무거운 일이 되지 않고 기력이 쇠하는 일이 되지 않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어떤 모습과 태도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까요? 먼저는 책임과 위임의 원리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세움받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떼처럼 돌보고 인도합니다. 최선을 다해 재판하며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은 철저한 책임의식을 갖고 자신에게 맡겨진 것을 충성되이 감당하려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분명 모세의 이런 책임감은 백성들에게 귀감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과 특히 영적인 리더로 세움받은 사람들이 가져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것을 잘 감당해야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위임하고 효율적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누구나 인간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모습을 지켜본 이드로는 모세의 기력이 쇠하게 될 것을 경고하며 지혜로운 조언을 합니다. 그것은 책임과 위임의 균형입니다. 책임감이 강해서 누군가에게 위임하거나 맡기지 못하면 번아웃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을 다른 사람에게 그냥 다 맡겨버린다면 그것은 무책임한 것이죠. 하지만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과 함께 동역하고 위임하여 합력한다면 혼자 감당하는 것보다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모세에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세워 모세에게 집중된 일을 그들에게 위임하라고 권면한 것이죠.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 사도들에게도 이와 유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워 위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역을 함께 감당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사도들이 세웠던 일곱 집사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서도 사람을 세울 때 분명한 기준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능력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할까요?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아멘. 이 말씀에서 능력 있는 사람은 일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소위 세상에서 힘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실하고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일을 맡겨주셔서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어떤 모습과 태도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까요? 두 번째는 수용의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과 세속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세속이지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주신 세상에서 취할 것은 취하고 버려야 할 것은 버릴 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편견과 고집을 버릴 줄 알아야 하고 과감하게 버리고 다른 이의 지혜를 수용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깨달아 알지 못할 때 때로는 다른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모세가 장인의 조언을 받아들여 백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을 세운 것은 하나님의 뜻을 반하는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모세가 이방 제사장인 장인 이드로의 조언을 수용한 것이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그 어디에도 모세가 하나님께 잘못하거나 불순종했다는 언급이 없습니다. 어제 새벽에 나누었던 출애굽기 십팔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이드로는 하나님께 모든 신보다 크신 분이심을 인정합니다. 오히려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이드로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신다면 이 계획을 실행하라고 말합니다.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그 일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이 진리의 깨달음과 지혜로운 믿음이 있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곳에 여러분과 저의 삶이 가치 있게 쓰임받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세워가며 동역하고 합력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믿음과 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그것을 확신하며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책임감 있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그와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들을 세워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수용의 지혜도 허락하셔서 우리의 편견과 고집으로 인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수용하고 선용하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과 열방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세대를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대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하늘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이 지역과 이 땅에 복음의 커다란 숲을 이뤄나가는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추석을 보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예수님을 바로 보여주는 예수 밥으로 하나님을 삶으로 드러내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지혜로 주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